네, 안녕하세요. Jiwoo Engineering입니다. 오늘은 시간상수 T, time constant 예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제 삼 번인데요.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RC 서킷이 있는데 어, 원래 RC 서킷은 시간상수가 타우 제로라는 상수였대요. 근데 이, R, 이 RC 서킷이 있고 RC 서킷이 있고 어 그리고 이번에는 어 사 타우가 사 타우 제로, 그러니까 시간 상수가 네 배인 RC 회로가 있대요. 그러면은 이 시간 상수가 티 제로인 RC 서킷에서 어 시간이 이 타우 제로만큼 흘렀을 때 어, 이 회로의 안정도와 그 다음에 어, 시간 상수가 네 배 늘어난 회로 RC 서킷에서의 시간이 사, 이티 제로 똑같이 이티 제로 지났을 때 이 사티 제로의 시간 상수를 가진 RC 서킷의 회로 안정도를 비교하라는 말입니다. 어, 이런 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간단히 그리면 확인이 쉬운데요. 타우 제로라고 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일만큼, 즉 어, 어떤 초기 물리량이 어, exponential 마이너스 일만큼, 즉 삼십칠 퍼센트 크기가 되는, 뭐 이 크기의 삼십칠 퍼센트면 뭐 이 크기쯤 되려나요? 이 크기쯤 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말하는 거죠. 네, 여기 이렇게 이, 이 어, 시간 상수가 타우 제로인 곳의 초기값이 이 부분이라 치면은 여기가 시간입니다. 네, 그때 어, 여기가 여기에 삼십칠 퍼센트면 이 정도겠죠. 이렇게 치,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치겠습니다. 여기라고 치고 삼십칠 퍼센트, 여기가 브이 제로고 여기가 삼십칠 퍼센트 브이 제로입니다. 이렇게 지수함수 꼴일 텐데 여기까지가 타우 제로라는 거죠. 이 서킷의 상황이. 그래서 이 서킷의 상황에서 이 타우 제로 됐을 때 이런 몇 퍼센트죠? 이 타우 제로 삼십칠 퍼센트에 또 곱하기 삼십칠 퍼센트 된 상황입니다. 그러면은 몇이냐면 십사 퍼센트가 나와요. 죄송합니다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십, 십사 퍼센트 맞죠? 십사 퍼센트. 자, 지금 잘못 실수한 줄 알고 십사 퍼센트가 나오고 이 타우에서. 그리고 어, 타우가 이 회로에서는 사 티 제로의 타우를 가지고 있는 어, RC 서킷에서는 시간 상수가 커졌죠. 그러니까 삼십칠 퍼센트가 되는데 오래 걸린다는 뜻이고 그러면 완만해지겠죠. 매우 완만해질 거예요. 이 타우 제로에 이 네 배만큼 걸린 거니까 한번 이 정도 될까요? 얘가 타우 제, 사 타우 제로, 여기가 V면은 브이 제로면은 삼십칠 퍼센트 브이 제로가 여기서 만난다는 거죠. 그러면은 와, 이렇게 되겠네요. 네. 그러면은 이 타우 제로일 때는 몇이겠어요? 여기 이 타우 제로, 여기 이때가 삼십칠 퍼센트고 어, 이 비율이죠. 그러면은 이때 여기, 어, 이 회로에서는 이 회로에서는 십사 퍼센트였는데 이 회로에서는 몇 퍼센트인지 봐볼까요? 어, 일단 V 이 함수가 아이고 <laughs> 아이고 네, 어, 브이 제로 exponential 사 타우 제로분의 t인 거잖아요. 근데 그래서 이 타우 제로니까 이 타우 제로에다 집어넣으면 exponential 마이너스 일, exponential 이분의 일 배가 되는 거죠. exponential 이분의 일을 네, 빠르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exponential exponential 아이고, 루트 exponential 아, 어, exponential 몇이 나오냐면 일 점 육사, 일 점 육사, 아, 죄송합니다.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죄송합니다. 실수 죄송합니다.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요. exponential 오는 영 점 육공육이 나와요. 영 점 육공육, 즉 육십 점 육 퍼센트라는 거죠. 여기는 이제 육십 점 육 퍼센트.
네. 그러니까 문제가 뭐였죠? How would the voltage change at a time t 어, 어, voltage가 어떻게 변하냐? 똑같은 브이제로에서 시작했다면 십사 퍼센트에서 좀 덜 준 거죠. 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아요. 문제에서 음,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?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어, 시간 상수가 네 배 어, 긴 회로에서 같은 시간 어, 이 이 타우 제로에서는 어, 첫 번째 서킷에서는 어, 이 이 타우 제로일 때 어, 십사 퍼센트가 감소한 방향이고 어, 두 번째 회로에서는 이 타우 제로 같은 시간대에 육십 점 육 퍼센트만 어, 줄어든 상태이다. 이렇게 말하면 답이 되겠습니다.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요지이고요. 어, 이게 시간상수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